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4월 17일 빅매치가 만들어졌습니다. 한국 랭킹 1위 신진서, 한국 랭킹 2위 박정환의 59번째 대결, YK건기배 본선리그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두 선수는 지금까지 58번을 만나서 신진서 선수가 35승, 박정환 선수가 23승을 했습니다. 자, 두 선수의 59번째 대결, 신진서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이 소목을 차지한 이후에 대각선을 두었어요. 예, 이제 박정환 선수가 소목을 차지하니까 이제 바로 대각선을 두었는데, 이 대각선을 차지하고 바로 걸쳐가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대각선이 펼쳐지면은 전투 바둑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박정환 선수가 좀 신진서 선수가 좀 적극적으로 걸쳐갔고요. 자, 입구자를 받으니까 여기서 이제 3-3을 팠는데, 이런 것도 이 AI가 최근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런 형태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쪽을 굳혔어요. 초창기에는 이쪽 입구자에서 걸치는 자세가 좋다고 해서 대부분 이곳을 굳혔는데, 신진서 선수의 선석은 3-3이었습니다. 예, 실리 쪽으로 선택을 한 거죠. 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이 자리를 두니까 여기서도 뭔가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입구자나 날일자 이런 데 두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실리를 차지해 갑니다. 신진서 선수가 의식적으로 굉장히 실리를 많이 차지하는 바둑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러니까 바로 걸쳐갔는데, 사실은 흑이 여기 손을 뺐기 때문에 뭔가 협공을 한다거나 또는 날일자를 쉬어간다거나 뭐 이런 진행이 예상이 됐는데, 이제 아마 이렇게 되면은 백이 흑이 밀어놓고 한 칸 정도 띄워놓고 백이 이제 이런 데 벌리는 형태가 될 것 같은데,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계속 흑한테 실리를 내주는 이런 그 진행은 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박정환 선수도 걸쳐가 손을 뺐고요. 자, 이러니까 또 손을 뺍니다. 오늘 컨셉은 신진서 선수는 상대가 해달라는 대로 하나도 받아주질 않아요. 예, 계속 손 빼기 작전입니다. 또 손을 뺐죠. 자, 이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씌워갖고 여기서 이제 밀어갔는데, 이렇게 두는 것도 있습니다. 나와서 끊으면 지금은 이제 여기를 붙이고 뭐 여기를 늘고 뭐 이런 정석이 된다거나, 또는 백이 여기를 틀어막고 단수치고 이제 이렇게 한 칸 뛰는 좀 복잡한 정석이 나올 가능성이 있었는데, 신진서 선수는 어렵게 두질 않습니다. 굉장히 실리적으로 차지를 하죠. 계속 실리예요. 예, 일관적으로 실리를 차지하고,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선수도 3-3을 팠고요. 1로 막았고, 이런 자리에서는 어디로 막느냐가 사실 좀 어려운데, 지금은 이제 1로 막게 되면 젖혀 있고 이런 식의 진행이 만들어지는데, 한 칸 띄고 날일자, 뭐 여기는 이제 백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의 진행도 한 판의 바둑이었어요. 예, 이것도 이렇게 둘 수도 있었는데 신진서 선수는 선수를 꼭 잡고 싶었던 겁니다. 여기를 둬서 확실하게 선수를 잡고 그리고 이 자리를 두고 싶어서 이 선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나를자가 좋은 자리죠. 백이 이제 받아주면 이렇게 늘어서 자연스럽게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고, 이렇게 받아도 자체로 좀 득이죠. 뭐 공격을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는 이런 데 벌려두더라도 이 교환 자체는 흑이 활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요즘에는 받지를 않아요. 박정환 선수 실전에 여기를 갖다 놨는데 이런 게 정말 예전 이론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이론이거든요. 여길 둔데 손을 뺀다? 흑이 여기를 끊어버리면 너무 엷은데? 근데 지금은 이렇게 끊어가도 이 안에서 이제 살게 되면, 여기나 뭐 실전처럼 이런 식으로 살게 되면 충분히 둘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이 끊어졌을 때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 벌린 겁니다. 흑의 모양을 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적절한 위치를 간 거죠. 근데 실전에도 이제 흑이 끊어갔는데, 자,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선택은 이제 여기에 눈목자를 뒀는데, 지금까지는 두 선수가 그래프가 거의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두어갔어요.
나 그냥 TV 보고 있으면 안 돼?
보고 있어. 자, 지금까지는 사실 그래프가 거의 5대5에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짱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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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야,
찬아, 리모컨 있잖아.
짱구야.
왜 그걸로 틀어?
라디오 꺼줘. 켰잖아. 왜
아빠가 끌게. 짱구야, 라디오 꺼줘.
라디오 계속 켜있잖아.
몰랐어. 자, 지금까지는 두 선수가 블루 스팟 자리를 잘 찾아 나서면서, 자, 지금까지는 두 선수의 그래프가 거의 팽팽할 정도로 큰 차이가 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자, 근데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이제 그냥 눈목자로 갔는데 이걸 두는 순간 약간씩 그래프가 흑 쪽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 수인데 지금은 여기보다는 이곳을 끊어두는 게 좀 더 낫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해석을 하자면 여기를 두고서 이제 일로 나를자를 간 이후에 흑이 일로 오면 이렇게 살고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눈목자로 두어서 살아갔어야 된다는 얘기고, 이거를 끊어뒀어야 된다는 얘기는 이걸 끊어놔야 흑이 이제 이쪽을 하나 더 두면 물론 이 두 점은 잡힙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데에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선수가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 맛을 남겨놓고서 행마를 했어야 된다. 이렇게 비슷하게 실전처럼 진행을 하더라도.
자, 그 얘기예요. 실전에는 그냥 갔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마치 공배를 연결한 듯한데 이게 보기보다 굉장히 두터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이게 이제 실전에 그 영향이 나와요. 여기를 두니까 이제 흑이 백이 날일자를 뒀는데 여기가 완전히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제 흑이 이런 데를 둘 이유가 없어요. 예, 이쪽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연결돼 있으니까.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밀어가는데 이쪽이 워낙 두텁다 보니까 보통은 이런 거 밀었을 때 안 받아도 되는데 이런 데를 가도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갈라지면은 백이 싸움이 잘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이쪽이 갈라져 버리면 이 흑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됐어요. 근데 이게 일단 이거는 계속 밀어가면서 형태 자체가 흑 쪽의 모양이 훨씬 넓죠. 흑이 뭔가 좀 기분 좋은 흐름입니다. 이제 계속 늘어서 바뀌는, 계속 밀어서 가고 이제 이런 데 막히면 여기 모양이 좋아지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도 젖혀서 반발을 했고요. 자, 그러니까 바로 끊습니다. 그리고 흑도 하나, 백도 지키고 흑도 늘어서 지키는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이제 여기를 뛰어 들어갔는데, 그냥 느는 거는 이 호구를 쳐서 이 교환이 좀 백 입장에서 아깝다는 얘기고요. 어차피 이 두 점을 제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교환 자체가 좀 아깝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자리에서 바로 끊어가는 거는 당장은 이제 치는 거는 여기 치는 약점이 있어서 흑이 안 되지만은 이렇게 단수 치고 한 칸을 띄었을 때 막상 백이 다음 행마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예, 여기 벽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먼저 이쪽에서 이제 뛰어 들어가서 응원군을 본 거죠. 이후에 여기 끊는 수를 계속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도 안전하게 이거 호구를 쳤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백이 두 칸을 띄고 흑이 눈목자로 나갔습니다. 자, 이런 눈목자는 참 배워둘 만한 행마인데 여기가 미는 게 선수기 때문에 항상 이 미는 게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날일자를 간 거나 다름없어요. 자, 근데 이 미는 교환이 악수죠. 안 하고 그냥 가는 겁니다. 어차피 교환이 돼 있지 않지만 어차피 여기는 이제 이걸 찌르면 여기 뚫리기 때문에 이 싸움은 못 하고요. 백이 만약에 똑같이 여길 둔다면 이게 아니라 요렇게 입구자로 행마를 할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실전처럼 그냥 눈목자를 둔 겁니다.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여기에 흑돌이 있는 게 낫죠. 굉장히 고급 행마예요. 자, 이제 눈목자로 갔는데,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저는 이 바둑에서 가장 중요했던 순간이 바로 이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손을 빼고 이제 이쪽 날일자를 뒀는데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죠. 근데 여기를 흑이 붙이고 이렇게 늘게 되면서 이쪽을 먼저 흑이 두면서 바둑의 주도권이 신진서 선수 쪽으로 넘어갔어요.
저는 이 장면이 이 바둑에서 가장 좀 중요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는 박정환 선수가 이 날일자로 가기 전에 먼저 이제 이 교환을 해두고, 여기서 차렷 자세로 둔 다음에 흑이 입구자로 받을 때 한 칸을 띱니다. 자, 그러면 여전히 요 5점이 약하기 때문에 어딘가를 받아야 돼요. 이때 요렇게 교환을 해놓고 날일자를 갔으면 이쪽에서의 실전과 같은 싸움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랬으면 박정환 선수가 원하는 대로 긴 호흡의 승부가 만들어졌을 겁니다. 자, 그런데 박정환 선수가 여길 먼저 갔는데 이건 이제 받아달라는 얘기였죠. 뭐 사실 거의 보통은 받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뭐 천천히 갈 수가 있었던 진행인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받지 않고 이 붙여간 수가 좋은 타이밍의 수였습니다. 자, 일로 젖히는 거는 이렇게 젖혀서 여기가 이제 뭐 나가는 수도 있고 중앙을 끊어도 이거는 백이 싸움이 별로 좋지가 않죠. 일로 젖힐 수밖에 없었는데 가만히 늘어두고요. 백이 일로 연결할 때 딱 끊어버리니까 막상 싸움 자체가 백이 쉽지 않은 싸움이 됐어요. 기세상으로는 이걸 늘어서 싸워야 되는데 이거는 이쪽을 늘어서 여기가 항상 요 나와서 끊고 요런 형태이기 때문에 미는 게 선수입니다. 젖히면은 백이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흑이 거의 연결이 돼 있는 이렇게 돼 있는 형태라고 보면은 흑을 차단을 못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결국은 백이 이렇게 밑으로 살아야 하는데 중앙 쪽을 흑이 먼저 두게 되면 아무래도 백이 좀 싸움이 불편하죠. 자, 그래서 실전에는 이제 이쪽을 쭉 밀어가는 선택을 했는데 사실 이 선택도 좋지가 않았어요. 이 등 뒤를 밀어주는 행마 별로 좋은 행마가 아니죠. 지금은 싸움이 안 되니까 훗날을 도모했어야 됩니다. 일단 여기 둬서 막으면 이렇게 껴붙여서 넘어와 놓고 흑이 이쪽을 두면 여기를 제압하고 흑이 이쪽을 연결하면 그때 늘어서 싸움을 하는 한 템포 쉬어가는 그런 행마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여기를 단수치고 밀어간 수가 판단 미스였어요. 흑이 계속 밀어 넣으니까 박정환 선수는 이제 선수를 잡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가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문제가 자, 여기서 흑이 다른 수가 있으면 괜찮은데 뭐 이런 데를 두거나 하면 언제든지 이제 뭐 한 칸 뛰거나 이쪽 이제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큰 문제가 아닌데 여기를 바로 끊는 수가 있었어요. 박정환 선수가 이거를 못 보진 않았겠지만 뭔가 판단 미스를 한 겁니다. 여기를 치니까, 끊으니까 이제 기세죠. 어쩔 수 없이 단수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 점이 잡혀버리니까 여기 이제 이어도 젖히면은 뭐 수가 안 되죠. 이 두 점이 잡히니까 집으로도 크지만 문제는 이렇게 뚫고 난 다음에도 이 흑 백돌이 별로 좋은 형태가 아니에요. 실전에 이제 여기를 늘어서 이쪽을 입구자로 지켜놨는데 이것도 보통은 이렇게 둬야죠. 이게 정수인데 요 모양이라고 봤을 때 여기 붙이는 형태가 싫은 거예요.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는 다음에 이 단수까지 선수가 듣고 있기 때문에 백이 행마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요 붙이는 자리가 싫어서 결국 이제 입구자로 간 건데, 뭐 여기는 이제 흑이 이렇게 끊으려고 하는 거는 당장은 안 끊어지죠. 먹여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쳐서, 예, 당장 연결은 돼 있어요. 그런데 백의 형태가 별로 훌륭한 형태가 아니에요. 이렇게 이쪽 네 점이 다 잡힌 거 치고는 백의 형태가 여전히 좀 약한 형태예요. 이러고 흑이 한 칸 뛰는 형태가 돼서는, 예, 확실히 바둑이 신진서 선수 쪽으로 완전히, 예, 형세가 기울었습니다. 자, 실전에 이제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뭐 여기 지나가는 길에 한 거죠. 이어주면 득이고 이런 데 단수 쳐도 이어서 활용이 되니까. 자, 근데 신진서 선수 여기서 또 손 뺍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의 수두를 보면은 일단 상대방이 해달라는 대로 거의 해주질 않고요. 그리고 뭔가 본인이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주도해 나가는, 예, 그런 느낌이에요. 싸움도 본인이 유리한 싸움만 딱 하고, 자, 이런 이제 이득을 딱 보니까 여기서 이제 실리를 딱 챙겨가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나오더라도 이렇게 치받아서 이렇게 밀고 여길 밀고 젖히면 수가 안 됩니다. 나가는 거는 막아서 흑이 한 수 빠르고요. 여기를 막으면 그냥 끊고 이렇게 늘어놓고 뒤에서 조이면, 예, 이거는 단수 쳐놓고 그냥 메꾸면 수가 안 되는 형태죠. 이 보기보다 굉장히 큰 수였습니다. 여기를 제압을 해놓으니까 백이 이제 여기를 실전에 막았어요. 예, 이 자리도 좋은 자리죠. 반대로 뭐 다른 데를 두게 되면 이런 데 밀었을 때 백의 형태가 상당히 엷어요. 그래서 굉장히 두터운 자리를 뒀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뛰어든 게 또 요 자리가 있으니까 요 뛰어든 게 강력하죠. 백이 입구자로 뒀지만 날일자로 나가니까 요 귀 쪽의 맛 때문에 함부로 좀 싸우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자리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버리면 여기 둘이 이런 데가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귀를 붙였을 때 맛이 너무 나빠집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도 끊지를 못하고 여기를 귀 쪽을 지키고 실전에 느는 형태를 했습니다. 근데 흑이 막상 뛰어나가니까 오히려 104점이 좀 공격이 되는 곰마가 돼버렸죠. 이 중앙 쪽도 사실 지금 백이 아직 완전치가 않은데 이쪽이 갈라져 버리니까 백이 양쪽이 좀 급해졌습니다. 자, 이제 이쪽을 집어놓고 붙여서 뭔가 이쪽을 자꾸 받아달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받아주면 뭔가 자연스럽게 좀 연결을 하려는 작전이었었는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손을 빼고 이 날일자로 간 수가 정말 훌륭한 판단이었어요. 지금은 백이 이쪽을 두더라도 이렇게 늘어서 이 돌이 잘 잡히지 않습니다. 계속 나가서 이 약점 때문에. 그리고 이쪽은 지금 백이 흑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봉쇄를 하게 되면 이 전체가 백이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백이 손을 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지켜뒀는데 하나 들여다보는 교환해두고 꽉 이어둡니다. 예, 꽉 잇기 전에 먼저 들여다본 것도 좋은 수순이죠. 흑이 만약에 여기를 이은 다음에 나중에 들여다보면 당연히 일로 받죠.
미리 들여다보니까 지금 이렇게 받자니 치받고 이제 나와서 이렇게 끊으면서 이 형태가 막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전하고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연결하기 전에 들여다본 게 아주 나이스 응수타진이었어요. 백은 이었는데 이렇게 이어두니까 이쪽의 맛이 또 나빠졌죠. 백은 일로 나갈 수밖에 없고 입구자로 연결을 했습니다. 한 칸을 띄어서 사실인 건 버틴 거예요. 지금 정수는 일로 젖혀서 연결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한 칸을 여기 하나 뺏기고 여기 한 칸 띄어서 이 두 점이 잡히면서 흑이 연결이 되면 박정환 선수는 이 바둑은 내가 이기기 힘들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승부수라고 보면 돼요. 일로 띄어서 승수를 띄우니까 흑이 이걸 젖힙니다. 자, 이걸 한 칸을 띄고 이걸 들여다보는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제 이런 데 끼워 이어도 어차피 이 호구가 선수라서 끊어지질 않죠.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늘자니 가만히 이쪽을 늘게 되면 이 양쪽이 다 끊어져 버리죠. 예, 이거는 흑이 백이 곤란합니다. 자, 이래서 흑도 백도 한 칸을 띄웠는데 이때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쪽을 받으니까 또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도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할 수도 있는데 쉽게 이랬으면은 백도 이제 연결을 한 다음에 나중에 들여다보면 이제 이쪽으로 막는 진행이 됐겠죠. 근데 지금 먼저 들여다보니까 일로 받자니 이제는 흑이 여길 띄워주질 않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이쪽 이런 치받거나 이런 게 듣고 있기 때문에 흑이 손을 빼도 그만이에요. 예, 이제 이 중앙 쪽을 먼저 단수치거나 먼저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박정환 선수도 여길 밀어서 버텨갔죠. 그리고 이제 날일자로 갑니다. 예, 불리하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의 승부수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하나 치받고요. 그리고 호구를 딱 치니까 생각보다 백의 형태가 굉장히 엷습니다. 그 전에 이 들여다본 이런 것들이 효과죠. 자, 지금 이제 이쪽을 받으면 여기를 바로 나와서 끊어버리면 싸움이 백이 잘 안 되는 형태죠. 실전에 여기를 연결했는데 이곳을 붙이고 늘어놓고 딱 끊어버리니까 이 백돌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긴 하지만 단수를 치고 여기를 단수 치면 결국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죠. 근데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면 이거는 백이 망한 겁니다. 뭐 약간 지불은 득을 받지만 이 두 점이 요석이기 때문에 백이 지금 이 흑을 공격하고 있다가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 거죠. 결국 이제 이렇게 끊지를 못하고 단수를 치고 젖혀서 이거는 이제 이 전체 수상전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건 이제 선수죠. 안 받으면은 여기를 끊고 이렇게 밀고 나가면 귀가 수가 나죠. 이쪽으로 받으면 일로 끊는 수가 있고, 그래서 귀를 하나 젖혀놓고 막으니까 이쪽을 끼우고 이렇게 이어서 완전히 여기서 올인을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는 이게 바꿔치기가 돼서는, 그러니까 여기 잇고서 그냥 서로 각생을 하는 형태가 돼서는 무조건 진다라고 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쪽을 잇고 마지막 수상전을 하러 들어갑니다. 이 찝는 수가 일단 부분적으로는 수상전의 맥이죠.
자, 그런데 흑은 단수를 치고 여기를 이었습니다. 자, 끊었어요. 자, 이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마지막 신진서의 결정타가 나오는데 하나 따내놓고 여기를 밀어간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입니다. 뭔가 이곳하고 수상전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근데 여기도 흑이 먼저 이렇게 뭐 끼워놓고 이런 수상전을 했으면 이쪽 수상전도 사실은 패가 나는 형태라서 여기 백이 잘 안 되긴 해요. 자, 그런데 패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던 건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막은 수가 더 확실한 결정타였어요. 백이 이곳을 젖히면 끊어서 이 두 점을 잡을 순 있는데 여기를 치고 이렇게 치고 나가면 이쪽 백돌이 다 잡히죠. 끊을 수가 없습니다. 실전에는 여기를 붙여갔지만 여기를 이어두니까 이 형태가 묘하게도 여전히 이게 안 돼요. 자, 일로 치는 거는 나가서 여기 호구친 교환이 있기 때문에 백이 연결이 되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붙여서. 어딜 받아도 끊는 순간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안 되고요. 백이 1로 이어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 백돌이 전부 다 끊어지죠. 수상전이 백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백이 안 됩니다. 자, 결국은 이쪽을 치받고 끊는 선택을 했지만 이걸 받아주면은 뭔가 이렇게 단수치고 여기 선수하고 이렇게 이러면 난리 나죠. 역전이죠. 자, 그런데 잡기 전에 여기를 먼저 젖힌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자, 이걸 두니까 실전에는 여기를 받고 이쪽 한 점을 잡는 순간 박정환 구단이 돌을 던졌습니다. 여기서 항복선언을 했는데 더 이상 안 되는 게 여기를 끊더라도 찌르고 단수치고 이어서 수상전인데 한 수 부족합니다. 단수치고 메꿔도 흑이 메꿔서 역시 딱 한 수 차이로 흑이 잡아요. 자, 그리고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거를 단수를 치고 뭔가 이런 거 나가는 게 돼야 되는데 여기를 가만히 가운데를 찝어서 교환을 해버리면 백이 어디 응수를 할 수가 없죠. 다 끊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쪽을 둬도 나가놓고 이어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교환을 하더라도 그리고 이걸 나가더라도 단수치고 메꾸면 백이 두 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수상전이 안 돼요. 결국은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항복선언을 하면서 신진서 구단의 승리로 대국이 끝이 났습니다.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한 번 신진서 선수가 주도권을 잡은, 그러니까 여기를 딱 끊는, 이 타이밍에서 한 번 주도권을 잡은 이후로는 거의 one side하게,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거의 해볼 데가 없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사실 두 선수의 대결에서 이렇게까지 일방적으로 바둑이 끝난 적이 흔치 않았는데, 이 이 바둑은 정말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뭐 해보지도 못하고 패한 바둑이 됐습니다. 워낙 최근에 신진서 선수가 기세가 좋기도 하고 최근에 박정환 선수 계속 연패에 신진서에 빠지다 보니까 뭔가 그 대국하기 전부터 좀 기세에서 눌린 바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신진서의 바둑을 보면 정말로 질 것 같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바둑을 승리하면서 전체 기전 23연승, 그리고 2023년 41승 3패라는 정말 만화에서도 나오면 안 되는, 만화도 이렇게 쓰면 욕먹죠. 지금 거의 말도 안 되는 성적을 신진서 선수는 기록하게 됐습니다. 과연 신진서 선수의 연승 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꿈의 승률인 90%의 승률을 이뤄낼 수 있을지 앞으로 신진서 선수의 행보를 계속 응원해 주시고요. 자, 오늘 신진서와 박정환, 박정환과 신진서의 대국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